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할 제품은 일체형 3방향 태양광 LED 자동 감지 센서 등입니다. 이 제품은 태양광 충전 방식으로 별도의 전기 소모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매우 경제적이고 친환경적인 조명입니다. 3단계 라이팅 모드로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모드 1, 어두워지고 움직임이 감지되면 밝게 켜졌다가 20초에서 30초 후 자동으로 꺼집니다. 모드 2, 기본적으로 약한 불빛이 켜져 있다가 움직임이 감지되면 밝게 켜지고 다시 약한 불빛으로 전환됩니다. 모드 3, 움직임 감지와 상관없이 항상 50% 밝기로 켜져 있습니다. 낮에는 자동으로 꺼지고 밤이 되면 센서가 작동하여 켜짐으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138개 고광량 LED를 사용하여 밝고 선명한 빛을 제공합니다. 배터리 용량은 2400mAh로 완충 시 약 8시간에서 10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센서 감지 각도는 120도, 감지거리는 3m에서 5m까지로 집 앞, 마당, 테라스, 현관, 벽부 등 다양한 곳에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설치도 아주 간단합니다. 전선 연결이나 전구 설치가 필요 없고 벽에 고정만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3방향 자유로운 각도 조절이 가능해 원하는 방향으로 빛을 비출 수 있습니다. 리모컨도 제공되어 멀리서도 on/off와 모드 변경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낮에는 태양광으로 충전, 밤에는 자동 센서 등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센서 등 이제 이 제품 하나면 충분합니다.